야, 선재 자야, 자야. 아니, 선재 자야. 그냥 자야.
일단 돌린다. 네 시까지밖에 안 한다고? 니 내일 그럼 어, 어.
갑자기 안, 안 태어나냐?
어머님한테 뭐가 죄송한데?
아, 야, 찐막?
보내놔. 보내놓으라고.
아, 나 이걸 이렇게 친다고?
아니 카톡으로 보내놓으라고.
뭘 잠시만이야.
어. 아니 아니 아이디 비밀번호. 내가 올려놓게. 내일 하자 내일. 뭐? 몰라? 몰라? 네가 네 시까지밖에 안 한다며. 네가 네 시까지밖에 안 한다며.
이거랑 나랑 다 했네, 씨.
근데 나는 남의 점수 지금 벌 벌 세울 지금 생각 없어. 일단 나 혼자서는 힘들어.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내가 혼자 누군가를 버스 태울 수 있을까? 내가 혼자 누군가를 버스 태울 수 있을까? 아 그럼 가능하긴 하겠다. 응. 너는 왜 한 거야 도대체? 어흥님 욕하면서 어흥님 아이디를 빌리냐?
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질서야.
어흥님 그렇게 욕하면서 어흥님한테 아이디를 빌리냐고 쓰레기. 그러니까 어흥님을 그렇게 욕하면서 어흥님한테 연락해서 거기 아이디를 빌리냐고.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모두가 자기 역할을 다하면 승리할 수밖에 없죠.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스크림하고 있을 거야? 그럼 나 이분한테 물어봐서 스크림으로 가든지 할게.
오, 사,
아, 일단 알았어. 니 내일 몇 시 들어올 수 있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 저녁이면 충분해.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알았어. 일단 니 스크림하고 있으면 내가 일단 볼게. 아, 니 보기 전에 들어와.
공격받고 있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이제 괜찮을 거야.
진짜.
와, 야타 뭐야?
야타 쌀, 잘 싸요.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이거, 이거 regroup 한번 합시다, 확실하게.
넌 내가 지킨다.
아, 둠피 또 똑배기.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야, 야타 먼저 물든가 아나 먼저 물든가 들고 잡든가.
야타 초월 돌기 전에 먼저 보자.
왼쪽 가자, 왼쪽.
야타 초월 벌써 많이 왔겠는데.
아우 근데 으, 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네, 초월 있어.
야타 개피인데? 야타 계속 개피거든? 야타 필이거든?
야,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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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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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
야타 딱필이야. 야타 딱필.
겐지 한 대.
아, 실바. 야타 필, 야타 초월 뺐다, 야타 초월 뺐다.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들어가지 마. 힐러 없어, 들어가지 마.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윈선 필, 윈선 필, 아, 씨발.
다시 가.
와, 포킹 뭐야. 다시 가.
오, 잡았어.
야, 겐지 짤 겐지 짤 겐지 짤 겐지 짤.
이거 뭐 해봐, 이거, 이거, 뭐 해봐, 일단, 뭐 해봐, 일단, 뭐 해봐.
야, 아이고.
레킹볼. 짤, 가자. 두명 잘랐어.
나이스.
힐 안 들어가, 빡 때문에.
빨리 먹어야 돼.
준비 완피, 준비 개피, 준비 개피.
내가 계속
레킹볼 재워놨어.
힐 밴.
넌 강해졌다.
아, 컷.
야, 짤, 아나 짤, 아나 짤, 아나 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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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좀 밟아봐, 일단.
아, 잡아.
원숭이 한 대.
나 없이 안 되는구만.
겐지 반피, 겐지 반피. 필.
모이라 없이 안 되지. 가 없지. 딜러 딜러 새끼.
아, 나
오케이, 빠르. 오케이, 딜러 새끼들 완성하라고.
겐지 두대, 겐지 두대 때려놨어. 저 개피야. 존나 개피야.
빵부터, 빵부터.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준비 반피.
야, 들어와 이것들아, 왜 안 들어와? 좀 들어와야 내가 똑같이 말도
준비 개피, 준비 필, 준비 필, 준비 필, 딱 필. 컷.
겐지 한 대.
겐지 필.
들어오지를 않을라.
아, 씨.
딜라인 다 물려, 이거.
아.
훨씬 나아.
너무 불려.
넌 강해졌다.
야, 비비는 건 좋은데 들어 들어오면서 물려. 내가 살려줄게.
오, 나이스, 준비컷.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이런 밥상이야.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뒤에 뒤에.
야, 우리 밥 간다. 우리 존나, 존나 든든한 아군 간다.
쟤네 야타 반. 아이고, 아나.
하나 개피.
넌 내가 지킨다.
야, 저,
야, 두피 봐, 두피 봐.
컷, 컷.
이렇게 반.
나 불붙었어.
아, 맞. 와.
나이스 보이. 갔다, 갔다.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지랄하지 마.
아씨.
빨리 투일해. 투일이구나. 투탱해, 투탱.
신념을 위한 싸움을
아.
말했다, 진짜 말했다.
멈추지 마.
말했다. 사딜한다. 한 번만 더 말한다.
야, 내가, 내가 지금 삼금인데 내가 양보를 해야 될까?
사딜한다. 사딜한다.
적의 공격까지
아보릴 포. 사딜한다. 삼딜 나오면 나.
아이, 뭐 하면 되지. 뭘 그렇게 참고 계십니까?
네, 할게요.
그렇게, 그렇, 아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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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준비할 줄 몰라요, 저.
야, 야, 둠피야, 둠피야.
아니, 그렇게 참으면서 어떻게 올버치해? 야, 이 년 반을 참았으면은 이제 안 참아도 되는
둠피야, 집 가, 집 가.
알았어.
거 아니야? 솔직히.
아,
내가 십이 시즌 내 힐탱을 하고 있어요.
와, 존나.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그래서 딜러를 못해?
사, 삼, 이,
아, 씨.
<laughs> 그 와중에
일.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고해성사를 한다고?
아니, 삼딜이면은 탱커도 잘하겠네.
나 솔저는 그나마 잘했는데 솔저가 쓰레기가. 어, 탱커 잘해. 근데 니 아나 원힐 할래 그러면?
너 말고.
시켜줘? 아나 원힐. 야, 겐지 돌라 그래. 겐지 돌라 그래. 아나 아난지 아난지 에난지 씨발 애신지.
이거 이 층에
위도, 위도, 위도 봐야 되는데.
애쉬 반. <clears throat> 왼쪽 오른쪽.
위도 그 느리는 거기. 오케이.
계속 치료해.
방패 내줄게요.
아, 예, 메, 메카, 내가 괴롭힐게.
치료제 투여했다.
오.
나이스.
이 새끼 어딨어?
아,
저 우리 고장나서 수비 안 돼요.
할만해, 이거. 야, 그 저거, 딱필인데.
뒤에는 나한테만.
이게 어딨냐? 어디까지 있냐? 이 에나는 어디냐? 에나.
어, 나 맞아.
그 겐지 소리 뒤에. 거점 이 층 겐지.
오케이.
아?
원숭이 반.
야, 자리 케어 좀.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자리야 뽕 있으면 줘. 자리야 뽕 있으면 줘. 아, 씨발 뽕 없네.
없어.
나 킬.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자탄 찼어.
넌 강해졌다. 돌격해.
망치 막, 어, 오케이. 망치, 망치 캐리, 망치 캐리.
힐 밴 힐 밴 힐 밴 디바 힐 밴 디바 힐 밴.
네.
나이스, 망치 형님.
아 씨발 나 잔다. 나 좆됐다.
다시 교전에 돌입.
나 그냥 씨 알아서 해라 너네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위도 조심. 뭐야?
안돼.
안 돼, 야, 야. 안 돼. 야, 나 이거, 다 어, 나
와 잡았어. 씨발
고통에서 배운
안쪽, 어, 안쪽으로 와봐.
줌도 안 했는데.
어, 야, 아, 어, 안쪽으로 와봐, 안쪽으로 와봐.
아, 나 줌도 안 하고 있었는데 위도가 죽었어.
야, 우리 겐지야 야타 좀 물자.
나 씨발 수면총에 죽었어. 아, 나 수면총에 죽었어.
아니 저기 힐러 아무도 안 물어 우리 진짜. 내가 물어야 돼 내가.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아 졸려. 와 죽는 소리 봐. 세상에.
어.
원숭이 반.
와, 씨발, 위도. 야, 겐지 망치질해, 망치질해, 그냥 망치질해. 아.
엘베.
할 시간이야.
아 미친 아나 보고 존나 잘하네.
좀 아플 거야. 안
씨불탱 아직도 딜금이야.
뽕 빠졌어.
이거 비막 해야 될 것 같은데.
애껴 애껴 궁 애껴 궁 애껴.
어, 비막 해야 돼, 비막 해야 돼.
있으면 조져버릴 줄 알아 진짜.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그래서 뻘쿤작만 해봐.
쟤, 쟤, 쟤 뭐하냐?
거점을 잃었습니다.
아니야 저거까지 괜찮아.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오케이. 야, 나 겐지 궁 키면은 주유방벽 줄게 있으면은 무조건. 있으면 있.
윈선 재워놨어.
야, 나 주유방벽 오 초 남았어. 나 주유방벽 오 초 남았어.
앞으로 좀 나오지. 왜 안 돼, 씨. 아, 왜 이렇게 뒤에 있어.
나 주유방벽 없어.
오른쪽 야타.
윈선 개피, 윈선 개피, 윈선 개피. 윈선 필.
정말 이 층에 이제.
와. 좆됐네.
아니, 애쉬 왜 피가 없는데 구석으로 지어들어.
내 의지.
야 이것은 이것은 야타를 물기 위함이었지.
더 열받네.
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됐다.
뽕 구십삼이야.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뽕 구십삼.
아.
망치 못, 아니, 이거
마.
넌 강해졌다.
못했어.
아.
Nice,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뭐야?
아나 새끼 씨발 나만 보네. 이 족같은 새끼 진짜. 야 길러 야 우리 겐지가 힐러 안 무니까 내가 힐러 문다 알아.
<laughs> 아이씨. 아, 근데 빨리 해명해봐. 왜 나 아직도 내가 딜금이냐고.
야, 너 겐, 야, 뒤질래. 너 뒤로 안 와? 너 힐 안 준다, 이제.
왜 내가 아직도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겐지 새끼가 싸움 못하니까 내가 힐러 안 물면은 아무도 안 물어.
딜금이야, 이 새끼들아. 에이.
죽기 전까지만 만들기 그렇게 어렵냐?
그치?
정말 이 층 위도.
나이다.
보이고 있어.
아니 겐지 새끼 쪘다 질풍참을 빼네. 미친 새끼인가?
야, 좋됐다. 와, 개 아프네. 윈스턴 만피야, 밑에.
치료받아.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우리 밥 죽었어.
아, 너 일로 와. 나 술 먹어서 에임 안 맞아.
아 좋겠다
불쌍한 밥.
가만있어.
좋겠다 좋겠다. 빼봐 이제 뒤로.
아, 뭐가 필요해, 씨발. 피 많으면서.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나 쟤네 뭐 뽕 받으면 궁 쓴다?
얘네 젠야타 원래 있었어?
원래 있었어.
오른쪽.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겐지 오른쪽에 있었는데?
야, 딜라임. 아나의 새끼. 야, 준비까지 묶었어. 컷.
미친, 씨발, 원숭이 새끼. 마음에 안 들어.
와우.
이 새끼.
<coughs> 겐지.
근데 그거 알아요?
일단 날 밀어버리네.
이거 우리 판 이번 판 이겼어요.
이 정도는 약과야.
우리.
뭐, 뭐라, 뭐라는 거야.
애쉬 뒤로 와. 뒤로 오라고.
얘는 나한테 맡겨.
겐지 잡아 이 비우신 새끼들아. 아니 제나타 잡아 제나타.
병신새끼들아. 얘 병신아.
이거 정말.
치료 필요해.
이거 왜 칸데?
이걸 왜 가?
겐지필.
내 씨,
넌 강해졌다.
아니 겐지 씨 새끼 진짜. 야 망치 잘 써라.
괜찮아.
한 명만 죽여도 되니까.
호빵 붙여, 이거.
존나 아프네, 지금. 겐지 개피.
치료받아.
개피.
이거 원숭이 한 대.
잠깐 눈이나
야타 안녕.
아이
준비 안녕. 아, 씨발, 이는 안 되겠다.
아니
이는 안 되겠다.
야, 쥐 도망가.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뽕 채워.
고마워. 니가 고마워야지. 내가 왜 고마워.
아, 야 도핑하니까 좋긴 하다.
야, 어.
아 겐지 힐 줘야 되는데 저거 어디 갔니 이제.
이제 괜찮을 거야.
알았어, 그만 말해. 계속 말하네.
야 오른쪽에 송 하나 있는데?
궁극기 충전 중이다.
야, 쟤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나이스. 쟤네 탱 없다, 지금.
나래 눈피.
아씨, 제압을 해버렸네.
아, 좆됐다.
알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야, 우리 겐지 뒤진다.
어, 그럴 줄 알았다.
만 빼.
치유 증폭. 치료가 필요했다.
예, 라인 나왔다.
남은 시간 삼십 초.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라인 라인 밑으로. 야, 왼쪽에서 왼쪽에서 겐지.
현실이 다가오고 있.
궁극기가 준비됐다.
야.
야, 야, 후, 야, 후, 야, 후, 야, 밀고 들어와, 밀고 들어와. 아, 씨발.
태웠어.
어, 나이스 라인. 어, 나이스.
아, 나 태웠어.
내 의지에
이거 아니야.
넌 강해졌다.
왼쪽 겐지. 아, 왼쪽에 야타. 아, 이거, 씨.
아니,
머리에 낚았는데? 그쵸, 그쵸.
겐지 필, 겐지 필. 갓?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꺼져 이 새끼들아. 와우. 존나 아프.
야, 두피, 두피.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 킬딜은.
아, 두피 잘 가고.
최고의 플레이.
어, 에임?
아, 에임 봐.
어, 에임?
눈 썩는.